좋은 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5월 15일 지금 오후 한 5시경에 머물러 있습니다.
스승날이네.
여기 위치는 지금 여기 어딥니까? 여기 위치가 어딥니까?
율호면 유신리 뒷산 존재산 올라가는데 삼거리가 있습니다. 삼거리.
아, 여기가 이쪽으로는 율호면이고요.
예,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는 오른쪽이 율호면 유신리, 이쪽은 반대쪽은 벌교 고읍리.
예. 저 건너편은요? 고읍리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 산 지명은 뭐일까요? 여기는?
존재산이라고 합니다.
존재산요.
산 높이는 717m.
예. 혹연 여기가 옛날 뭐 군사기지 같은 거 있는 곳 아닙니까?
그렇죠. 공군 미사일 기지가 설치가 됐던 곳이고, 지금은 거의 한 15년 전에 철거를 해가지고 지금 없는데 다시 북한의 대포동 미사일에 대체하는 걸로 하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천궁 미사일을 다시 또 만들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아, 그 군사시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시 이제 전력을 증강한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맞습니까?
네, 네.
아, 예.
고도가 뭐 말 듣기로는 한 1000m 정도 올라가고, 천궁이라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1000m 정도요. 천궁으로요. 예.
지금.
지금 이쪽에 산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저쪽 방면이 지금 보성 쪽일까요? 보성읍 쪽일까요?
아닙니다. 율호면
율호면 쪽이에요.
저 이동인데 요 밑에 저수지가 하나 있어요.
예, 예,
거기에서 옛날 여름 향기 촬영지입니다.
예, 예.
영화 촬영지.
아이고, 산림이 대단히 많이 푸르고 우거졌습니다.
예, 예, 산이 여가 뭐 길이 전부 다 S자 코스 해가지고,
녹음이 좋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지금 보면 뭐 산이 70%란 말이 있는데 요거는 산이 70%가 아니라 더 되겠는데요? 거의 산이네요.
네, 여기는 뭐 95% 뭐 이상 되겠어요.
95% 이상 되겠죠, 이 산이.
여기가 완전 산간 오지고, 예, 율호면서 제일로 끄트리 자락이죠.
아, 예, 오지예요. 아, 예, 예. 아이고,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도 이게 전형적인 초여름 같기는 하는데요. 지금 한 몇 도 될까요? 기온이
오늘은 한 20, 한 2, 3도 되겠죠.
22, 3도 정도요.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풍속은 얼마나 될까요? 이 정도면은. 풍속 한 15 정도, 한 20 나올까요?
네, 한 15에서 한 20 될까요?
예, 지금 굉장히 지금 이렇게, 예, 사회 활동이라든가 이런 게 어디 탐방, 외부 활동, 이런 유산소 활동을 하기는 최적인 것 같아요.
예. 서늘하고 오늘 여행하기가 좋습니다. 야외 활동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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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봄나들이 얘기가 오늘이 참 좋은 날씨네요.
예, 예, 제가 한번 노래 한 자리 하렵니다. 한번 좀 카메라 한번 잡으실랍니까?
예.
예.
담배 연기 희미하게 자욱한 가스바에서
되고 있습니까?
어디에서 본 듯한 한 번쯤은 만난 듯한 춤추는 슬픈 여인아, 그날 그 가스바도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낯설은 내 가슴에 쓰러져 한없이 울던 그 사람, 오늘 밤도 눈물에 젖어 춤추는 가스바의 여인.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말랍니다.
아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범이 형님이 뭐라 하네요.